안녕하세요. 똑똑꿀벌입니다. 쿠팡에서 판매하는 꿀템 소개해드릴게요.
물기 제거 미니 스퀴지 고리형.
요리나 설거지 후에 싱크대 물기 제거와 욕실 거울이나 바닥에 물기 제거, 유리 물기 제거 어떻게 하세요? 매번 행주로 닦아내거나 고무장갑 낀 손으로 쓸어내리는 게 의외로 번거롭고 깔끔하지도 않은데요. 이럴 때 미니 핸드 스퀴즈를 사용해보세요. 주방 물기도 싹, 엎질러진 물기도 싹, 욕실 타일 물기도 싹, 샤워 부스까지 싹.
싹싹!
청소가 끝나면 제품에 고리가 있어 이렇게 걸어주면 되는데요. 전체 길이가 20cm 정도 되고 크기가 작아서 인기가 많은 것 같아요. 재질은 폴리프로필렌이라고 되어 있네요. 한번 사용해 보신 분들은 만족도가 높아서 두세 개 구매해서 주방용이랑 욕실용 등으로 구분해서 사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
다용도 S자 고리.
S자 고리 많이 사용하시죠? 주방, 욕실, 야외에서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서 집집마다 있을 것 같은데요. 그런데 잘 사용하기도 하지만 사용할 때 고리가 떨어지는 상황이 종종 있습니다. 이럴 땐 떨어지지 않는 다용도 S자 고리를 사용해 보세요. 일반적인 S자 고리와는 달리 한쪽 고리 부분에 잠금 장치가 있어서 고리가 떨어지지 않도록 되어 있어요. 저희는 욕실에 청소 도구를 걸어 사용하는데요. 빼서 사용하고 걸 때 더 이상 떨어질 걱정을 하지 않아도 돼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제 혼 안 나겠네.
주방에선 조리도구를 걸어두고 사용해도 좋을 것 같아요. 특히 야외, 캠핑, 낚시 다닐 때 텐트나 외부 공간에 보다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후딱 거꾸로 캡.
고물가 시대에 화장품, 샴푸, 세정제 등 남김없이 마지막 한 방울까지 사용하고자 하는 마음은 다 똑같을 것 같은데요. 그런데 마지막까지 알뜰하게 쓰기가 쉽지 않더라고요. 이럴 땐 후딱 거꾸로 캡을 사용해보세요. 어때요? 이제부터 남김없이 깔끔하게 사용할 수 있겠죠?
이거 왜 거꾸로 서 있어?
거꾸로 캡을 연결하는 방법은 첫째, 바닥이 드러난 용기의 펌프와 뚜껑을 제거하고, 둘째, 5가지 사이즈 중에 제품에 맞는 아답터와 누수 방지 시트를 용기에 맞추어 결합합니다. 셋째, 결합 후엔 뒤집어서 내용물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넷째, 내용물을 모두 사용하신 후엔 거꾸로 캡을 세척해서 재사용하면 된답니다. 제품은 5가지 사이즈로 각 2개씩 구성되어 있고 안전한 PP 재질로 만들었다고 합니다.
접이식 행주걸이 2단.
주방 공간이나 욕실 공간을 좀 더 효율적이고 깔끔하게 정리하고 싶을 때 어떻게 하세요? 이럴 땐 무타공 스마트 접착 접이식 행주걸이 2단 제품을 사용해보세요. 무타공 설치라 특별한 공구나 복잡한 설치 과정 없이 간편하게 부착할 수 있습니다. 접이식이라 사용하지 않을 때는 접어서 공간을 활용할 수 있어요. 2단 구조 설계로 여러 개의 수건이나 행주나 각종 제품을 걸 수도 있는데요. 설치를 한번 해볼까요? 첫째, 붙이고자 하는 벽면의 먼지, 물기 등을 제거해 주세요. 둘째, 패드의 이형질을 제거해 주시고 접착면에 지문이 묻지 않게 주의해 주세요.
셋째, 원하는 곳에 부착 후엔 부착된 면을 5초 이상 골고루 눌러 벽면과 밀착시켜주세요. 넷째, 와이어를 아래로 내리면서 패드와 결합시켜주세요. 무거운 제품을 수납할 경우엔 5시간 후에 사용하시면 접착력이 더욱 강해진다고 합니다. 주의할 점으로 먼저 부착 가능한 곳은 타일, 유리, 거울, 메탈, 대리석, 나무 합판 등이고 부착 불가능한 곳은 벽지, 거친 벽면, 페인트면, 굴곡이 있는 면 등입니다. 특히 깨지기 쉬운 물건이나 귀중품을 올려놓지 마시고요. 습기, 화기나 충격에 주의해야 된다고 합니다. 감사합니다.